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나인의 신동욱입니다. 김영철 북한 노동당 부위원장이 워싱턴행 비행기를 탔습니다. 2차 미북 정상회담의 시기와 장소, 의제를 최종 조율하기 위한 방문일 겁니다. 김 위원장은 2박 3일간 체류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고 김정은 위원장의 친서도 전할 것이란 외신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정상회담 장소로는 베트남의 하노이와 다낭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먼저 송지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영철 북한 노동당 부위원장은 우리 시간으로 오늘 오후 7시 25분 미국 워싱턴으로 가는 유나이티드 에어라인 항공기에 탑승했습니다. 앞서 김 부위원장은 낮 12시 30분쯤 베이징 서우두 공항에 도착해 중국 측이 마련한 전용 차량을 타고 주중 대사관으로 이동했습니다. 지난해 5월 첫 방미 때와 마찬가지로 김성혜 통일전선부 실장, 최강일 외무성 북미국장 대행이 수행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부위원장은 미국 현지 시간으로 17일 오후 덜레스 공항에 도착한 뒤 이튿날 오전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과 고위급 회담을 갖고 오후에는 트럼프 대통령과 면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초 1박 2일 일정에서 하루 늘려 2박 3일간 머물 것으로 보입니다. 2차 미북 정상회담 장소로는 베트남의 하노이와 다낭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르면 현지 시간 18일 2차 미북 정상회담 개최 사실을 공식 발표할 것이라며 오는 3월에서 4월 중 베트남 다낭에서 열릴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Branded, I will say this, want to do that very badly, so do I. So hopefully we're going to have a lot of, because this is the first time ever that they've been confronted on trade.
미국의 소리방송은 미 하원 외교위원회 공화당 간사인 마이클 맥콜 의원이 베트남 수도 하노이가 유력하다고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최선희 북한 외무성 부상은 오늘 낮 베이징 공항에서 스웨덴 스톡홀름으로 가는 비행편에 탑승했습니다. TV조선 송지욱입니다.